어르신 삼계탕 드십니까?
예?
삼계탕.
그것도 이거 장기가 먹고 살았는데 뭐.
아니, 제가 삼계탕 갖고 왔거든요.
음악 뭐, 잠깐 한개다 뭐, 어디는 그게 뭐, 한 개도 신고. 이게 상계로 가지고 삼계탕, 오탕, 전부 그래 먹고 살았거든, 그냥은.
지금 삼계탕 잡수실래요?
그 뭐, 아무 데나 먹는데 먹으면 돼.
그럼 냄비를.
내배 저기 있어. 속도 있어.
아우, 저는 모기향이 저기 아주 연기가
지경이랑 목에 사람이 신경 안 해요.
뭐, 제가 모기향을 저 뒤에다 갖다 놔야 되겠네.
그래서,
어르신도 앉아 계신데 연기 나오면.
괜찮아.
예?
얘 나도 공기 있잖아.
아유, 저기다가 제가.
공기 나갈 땐 괜찮다니까. 이건 바람이 날리는 게
그게 뭡니까, 어르신?
어디야? 그 소금, 이거 미원.
삼계탕 먹으려면 소금이 있어야 됩니다.
저 소금이요.
예.
저 아줌마가 가지고 와가지고, 이거 소금 없는 거 가지고 왔대. 뭐, 정통맛이 뭐든, 이게, 막 소금이 아닌 게야. 틀리더라고, 소금이.
어르신, 그 밥상이 쟁반이 몇 년 됐습니까?
이건, 이 산지가 벌써 오늘 됐지. 한 10년 이상인데.
10년요?
19세기 사람인데, 뭐, 내가 뭐, 판사나 뭐, 안 사지.
지금 그런 게 안 나오잖아요.
그래서 지금 나와. 이 두 개인데 하나가 노트가 내버리고 이게 이상한 거 쓰는 거야. 이거 발이, 딱 떨어진 거 내가 지금 용접했어요, 그냥.
두 개라고요?
두 개 하면 못 내버렸어. 그러면 두 가지, 두 개. 그건 또, 그건 들어가면 또 있거든. 이거, 뒤에서는 호모에 또 여러 개 먹는, 한 연합 먹는 게 또 있거든. 요새 사야 하나 그냥 낙채 하나 더.
그런 거는 엄청 크잖아요.
그건 여러 개 먹을 때, 아들도 전에 이제, 손님 많이 올 때는 그거 태우고, 그 네 가지 먹는 맛, 그냥 그래. 아, 내가 이따가 뭐지로.
그 요번에 내려가신 밑반찬 좀 가져오셨어요?
안 가져왔어요. 나는 한 것도 안 해요. 이번에는 뭐, 그걸 해야 되나. 이번에 장도 한 통 안 사서 그냥 있다니까. 그래서 먹으면 되는 장에서 이 그때 가지고 된장 그거 이 안동 뭐 같은 내가
장 아직 있죠? 그 장이 곰팡이 안 핍니까?
공부 피죠. 왜 그 앞에 관계 해놔야지.
저 초피를 따다가 고기 넣어놓으면 곰팡이가 덜 피지 않습니까?
이빨 까는 데인데 그 갈근 놈 좋게 안 되고 이빨을 저거 근처로 가지고 이 덮어놓은 거 하다 그냥 내도 그냥 건져가지고 남래 섞어 먹지.
이파리요? 지금은 안 되죠.
지금 되지요. 이 손 이빨 떠야 되거든. 속이 나오는 거.
제가 몇 개 뜯어올까요?
뭐 하려고? 이다 놓으려고?
예. 아니, 그 된장이에요.
아니, 저기 안 넣어도 안, 내가 안 가니까.
아유, 저는 저거 못 먹겠더라고요. 아니, 경상도 사람들은 저 초피 잘 먹는다 하더라고요.
그게, 뭐지, 불어서 또 이거 불어먹는 거라고.
우리는 그거 먹어나 하지 않아 갖고요.
이런데 그거, 다 그냥, 이건 뭐, 예전에 또 가져왔는데, 뭐, 남은 게 뭐, 저래 갖다 놨거든.
<laughs> 그 잡소이지 안 샀으면 또 망가져갖고 다 버리면 어떡하실라고.
이거는 내가 뭐로 참깨로 섞어가지고, 뭐, 소금 넣었거든.
깨소금요.
야, 저건 막 가져왔는데.
아, 아주머니들.
이 먹다가 막 그냥 내두고 간 기라고. 닦아 먹다가.
아주머니들이. 그러니까 여기는 아주머니들이 오셔야 돼. 그래야지 뭐 밑반찬도 좀 갖고 오고 그러지.
그럼 아줌마 이런 가지고 남자가 이런 가지고
아, 남자들이야 뭐 그냥 건들건들 그냥 <laughs> 오지 누가 밑반찬.
아니 그래 남자가 연애 아줌마 가지고 과자 뭐 이런 거 많이 가지고
아줌마들이 와야 돼요. 여성분들이 와야 돼.
아줌마가 저 뭐냐 소금지 한 푸대 뭐냐 한 푸대 사놓은 같지.
예.
막 소금 가지고 갔지. 미원도 한 푸대 갖다 놨지.
그 남자들은 헛방이라니까요.
미원도 가지고 놓고 뭐지 이 뭐지도 갖다 놨거든요. 미원도 한 푸대 갖다 놨.
아, 아주머니들은 참 술을 안 사갖고 오지.
그게 술은 가져오고 술은 가져오고.
<laughs> 술을 안 사갖고 오지, 술.
예, 그래, 그 때는 술은 가져오면 돼. 안주는 가지고, 내 자리 가지고요. 이 오버들 뭐, 안주 살 게 없어. 소금 갖다 놨지. 응? 소금 한 뭉다리, 미원 한 뭉다리.
그래도 밑반찬은 아주머니들이 더 갖고 오지 뭐.
그리고 뭐, 저저가도 한 뭉다리 갖다 놨지. 살 게 없어.
아, 삼계탕이 이제 끓는다.
이 소금 넣어야 되는데.
소금 잡수시, 맛을 보고요.
응.
예. 괜히 미리 넣어서
아, 그 나와서 뭐, 짜면서 섞고,
너무 짜면은 못 먹어요.
이 간이 다 넣어주거든. 아, 거기 사가면 이제 이만큼 이제 한 그릇 사고 난. 너희도 내어 사가 조금 안 쓰는데.
아, 짠 거는 못 먹겠더라고.
나는 그래가지고 많이 못 먹는다. 이거 갈라다 왜는.
이건 빼다 퍼물라 막 먹어요. 바삭바삭 하더라고.
그 집에서 해 먹는 것보다 맛있습니다.
아, 집에 하니까 그 빼다 안 몰라.
<laughs> 요즘은 세월이 좋아갖고
아니, 그 빼는데 이건 포장하고는 이거 빼다 막 몰라. 막 장대 빼고 막 몰라 허물해.
하여튼 세월이 기술이 좋습니다. 기술이. 예.
이건 뭐 없어가 여기. 그냥 떨고 안 돼.
예, 예, 예. 괜히 너무 거기다 따라 드릴게요.
그게 없잖아.
저는 있어요.
조금만 따야 돼. 나는 많이 안 먹어.
예.
조금만 따야 돼. 국물을.
아, 많이 잡어요.
아니, 안 돼. 두 개는 안 된다고. 내 먹던 누가 안 먹잖아. 아이, 안 돼, 안 돼.
인삼도 잡수고 배추도 잡수고.
이 살이 너무하네.
아니, 그 잡수고.
아니, 아니, 먹어봐가면서 해야지. 많이 못 먹어.
예. 그럼 잡수고 또 잡수요.
예, 그래, 막 양대는 그 간다 그랬잖아.
예.
몇 번 더. 전에 한번 내려가면 저 살고 지냈다 했는데, 그건 흔한 집에 가서 하루 자고 왔거네. 뭐, 그 딸의 집에. 저아리 좀 농사 지었나. 교원 가자요. 교원 하루 가가지고, 그날 또 왔다고 몰랐거든. 정정, 참, 삼당이네. 그래, 뭐, 그런 몰랐잖아.
아, 요번에 내려가셔서 삼계탕을 몇 번 드시고 오셨구만요.
그래, 그래.
<laughs>